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화이역어 제삼 탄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이 팁의 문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은 이렇게 이슬로에 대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나와 있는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부분의 글자가 어렵기 때문에 먼저 오체청문감의 글자를 보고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그래서 오체청문감에서 찾아보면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글자를 잘 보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음가가 이렇게 Z의 음가, 그리고 아래 위에가 이렇게 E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L의 음가가 돼서 질의 음가가 이렇게 음가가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음가가 파가 되겠습니다. 질파가 이렇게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팁에 여기 이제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팁의 문자는 문자를 이렇게 써주고 그 발음을 한자로 이렇게 서기파로 표기를 했습니다. 이 지금의 이제 음가로 이제 이거를 대륙의 음가로 표기해 보면은 이렇게 시무바로 표기가 됩니다만은 이제 실제 음가는 이렇게 질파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질파에 대한 그 음가를, 음가를 이렇게 이제 만주 문자로 두 가지로 이렇게 오체 청문감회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에 가깝게, 발음에 최대한 이 발음에 가깝게 이 표기를 한 것이 이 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좀 특수한 표기입니다. 이렇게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 게 좀 이렇게 특수한 표기고요. 보통 S의 음가인데 보통의 표기에서는 이 표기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특수하게 이렇게 이제 동그라미를 이렇게 표기를 해서 대신 이제 학자들은 이 음가를 이렇게 S자 밑에 점으로 이거를 이제 동그라미 이렇게 S자 밑에 점으로 찍는 표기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실이 이렇게 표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가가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S자 밑에 점의 표기와 E의 표기와 아래쪽에 L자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실의 음가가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자, 독특하게 이렇게 B자 밑에 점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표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렇게 표기가 독특하고 이렇게 써져서 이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보통의 이제 만주 문자에서는 이 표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반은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는 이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게 반대, 이 두 가지 표체를 잘 보면은 여기는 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위에 보면 공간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기와 이 표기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다 보면은 글자를 보는 안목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바, 실바 아니면 실파의 음가에 가깝게 이렇게 이제 음가가 표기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질파의 음가에 가깝게 이 최대한 만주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음가의 표기로는 이렇게 질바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음가, 여기 독특한 여기 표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음가는 이렇게 디제트에 대한 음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이의 음가가 되고, 그래서 G가 발음이 되고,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여기에 음가가 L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G의 음가가 되고, 오, 아래쪽에는 그냥 비에이에 바로 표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질파에 대한 음가의 표기를 이렇게 이제 만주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이렇게 독특한 표기를 볼 수 있는 작품이 바로 이 오체청문감이 주는 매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여기에 대해 이제 음가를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해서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화이어가 나와 있는 이제 팁의 문자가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음가가 이제 이렇게 Z의 음가, 여기에 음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표기를 보면은 이제 표기가 이렇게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L에 대한 음가의 표기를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음가를 이제 예전에 이렇게 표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이제 처음에는 잘 안 보이지만 글자를 면밀하게 비교해 보면은 글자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비슷하게 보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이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파에 대한 이 음가의 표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제 글자를 잘 보면은 여기에 있는 점, 여기 있는 점의 표기를 이렇게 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돼서 점의 표기가 된 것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파의 표기는 이 표기가 이렇게 이 파의 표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현대에 나와 있는 여기에 있는 이 티베 문자는 우리가 눈에 좀 잘 들어오는데, 여기에 이 화이역어가 나와 있는 이 필체 같은 것들은 상당히 좀 우리에게는 아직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필체를 비교해 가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이 티베 문자도 어느 정도 우리가 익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